사람들은 저마다 가지고 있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 습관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면 그것이 습관이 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반복된 나의 행동이 습관이 되었기 때문에 습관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내서제일교회는 월요일날 새벽 기도회를 각자 집에서 하고 있는데요. 월요일날 새벽 5시만 되면 그냥 눈이 자동으로 떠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 사람들은 꾸준히 새벽에 나와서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했던 사람들은 알람이 울리지 않더라도 그 시간이 되면 눈이 자동으로 뜨여집니다. 왜 그러냐면 몸이 그렇게 습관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운동을 하다 보면 코치나 또 이제 감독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옆에서 기초를 잡아주고 또 조언을 해주면 도움을 많이 얻게 됩니다. 근데 운동을 할 때 레슨을 받는다든가 그렇게 할 때 코치가 예를 들어서 처음 하는 사람이 있고 기존에 조금 치던 운동을 좀 하던 사람이 있고 이 두 종류의 사람이 만약에 레슨을 받으러 온다 이러면 코치는 누굴 더 좋아할까요? 한 사람은 완전 초보고 한 사람은 예를 들어서 테니스를 좀 쳤어요. 한 2, 3년 쳤어요. 그러면 처음 치는 사람하고 기존에 좀 운동을 했던 사람하고 누구를 코치가 더 좋아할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차라리 쳐보면 자세를 잡아주기가 편한데 기존에 잘못된 습관이 몸에 들여있는 사람은 그 잘못된 습관을 고치고 또 새로운 습관을 몸에 심어줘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이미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교정한다라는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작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게 되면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한국 땅에 기독교가 처음 들어왔을 때 노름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담배 좋아했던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노름도 끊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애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종교 생활을 하느냐 아니면 신앙생활을 하느냐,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종교 생활은 절에서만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나와서도 종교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경우가 종교 생활이냐면 내가 믿는 어떤 신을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해요. 여기에 모든 초점이 가 있는 사람은 종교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내 삶의 변화를 추구하면서 내 삶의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면 그것은 신앙생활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종교생활은 와가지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래도 자기의 삶 가운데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의 모든 관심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통해서 뭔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데 집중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은 신앙생활 하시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중요한 질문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10년 하고 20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기 전에 그때의 삶과 별로 변화가 없다. 그러면요, 죄송하지만 신앙생활 제대로 못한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을 드렸죠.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다. 여러분들, 이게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것은 주인이 바뀐 거예요. 내가 죽고 내 안에 누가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는 거예요. 아니, 주인이 바뀌었는데 그 사람의 삶에 변화가 없다? 이건 너무나 이상한 거죠. 주인이 바뀌었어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었는데 그런데 내가 죽어버리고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셨어. 예수님이 내 인생을 이제 이끌어 가십니다. 내 삶을 주장하시면서 내 삶을 이끌어 가세요. 그런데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 이상하죠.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죄된 습성이 남아있는 몸을 가지고 삽니다. 이 몸은 잘못된 습관에 들여 있어요. 죄된 습관에 노출되어 있어서 그걸 가지고 우리는 계속해서 살아왔어요. 우리가 어떤 습관을 버리기가 쉽지 않은 것처럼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된 본성, 죄된 습관이 이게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의 자리에 머무는 이유가 뭐냐면, 죄의 자리로 자꾸 죄의 자리가 끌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안에 죄의 본성과 죄의 습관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바로 천사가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연약한 부분들이 있고 여전히 넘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왔던 이기적인 삶이 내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계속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경건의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나의 잘못된 습관을 바꾸어 버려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삶 가운데 눈에 띄는 변화가 그때부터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물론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가지고 한 방에 그냥 바뀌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부흥회나 기도원에 참석을 해가지고 은혜 받아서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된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죄의 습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자꾸 나를 끌어당기거든요. 그래서 때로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러다가 제자리에 돌아왔다가 또 그것 때문에 쓰러지고 넘어지고. 왜? 죄의 본성, 죄의 습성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훌륭한 국가대표 선수나 군인은 그냥 되는 게 아니죠. 만들어지는 거예요. 만들어지는 거예요. 끊임없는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로 유명한 운동선수나 이런 사람 보세요. 끊임없이 운동합니다. 끊임없이. 훌륭한 국가대표 선수나 군인은 절대로 그냥 되는 것이 아니에요. 피땀 흘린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주 오래전에 유명했던 사진입니다. 발사진이죠. 발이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발과 비교해서 어때요?
남자의 발일까요? 여자의 발일까요? 저 사람 직업은 도대체 뭘까요? <laughs> 네, 저 사람은 강수진이라고 발레리나입니다. 발레리나. 얼굴은 참 예쁘게 생겼죠. 근데 발은 완전히 그냥 굳은 살이 붙어 있어가지고 사람 발같이 보이지 않더라고. 이 사람이 전 세계의 가장 뛰어난 발레리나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피나는 훈련을 했는지 그의 발을 보면 알 수 있잖아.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꾸준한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이런 경건 훈련을 많이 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루에 3번씩 시간을 정해서 기도했죠. 그 다음에 유대인들은 월요일에 한 번, 목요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기본적으로 금식했어요. 그리고 수시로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만나면 구제하고 그들을 도와주면서 살았습니다. 대단하죠? 유대인들 보면. 여러분들 하루에 3번씩 시간 정해서 기도하시나요? 여러분들은 일주일에 이틀 금식하시나요? 아니, 여러분들 예수 믿고 나서 한 번이라도 금식하신 분 계시나요? 여러분 주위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손 벌리면 여러분 아낌없이 그 사람을 도와주고 계십니까? 이렇게 보면 유대인들은 참 경건하게 생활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유대인들에게, 이 유대인들의 경건 생활에 문제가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아주 정확하게 보셨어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경건 생활의 핵심적인 문제가 뭐냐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위선이라고 얘기해요. 위선.
외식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경건 생활을 해야 되는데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경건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들이 구제할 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회당과 거리에서 나팔을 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회당과 거리는 사람들이 많은 곳이에요. 나팔을 분다라는 얘기는 사람들에게 크게 드러낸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사람들이 구제를 하는데 구제의 목적이 뭐죠? 힘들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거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구제의 목적이 뭐냐면 어떻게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의로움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 이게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구제의 목적이었던 거예요. 유대인들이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회당과 거리에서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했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자기 기도를 자랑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은 큰 거리에 나가서 서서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아마 그들은 온갖 미사 어구를 다 동원해서 큰 소리로 기도했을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야, 저 사람 정말 기도 잘한다, 기도의 능력자다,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한마디씩 칭찬하면서 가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그 소리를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라고 기도합니까? 아니에요. 사람들 들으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사람들 들으라고. 그들이 금식을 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금식을 해요. 근데 그들은 일부러 힘들고 슬픈 기색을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슬픈 기색을 보일까요? 야, 내가 지금 금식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가 금식하고 있다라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표를 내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음식을 안 먹으면 죽습니다. 금식 기도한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목숨 걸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결단하는 마음으로 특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금식 기도이거든요. 근데 이들의 관심은 여전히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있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야, 저 사람은 정말 믿음이 좋아서 저렇게 일주일에 두 번씩 막 금식 기도하고, 한 번 금식 기도하면 막 일주일씩 하고, 때로는 막, 예? 이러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예전에 제가 여러분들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뭐 기도원이나 아니면은 세미나에 가면 목사님들하고 같이 이제 잠을 잘 때가 있어요. 전혀 몰랐던 그 자리에 처음 뵀던 목사님들. 같이 이제 생활을 하다 보면 인사하잖아요. 명함을 주십니다. <laughs> 명함을 받으면 제가 딱 한 번 그런 경험이 있는데, 명함이 앞뒤로 막 작은 글씨로 가득 차 있어요. 근데 명함 끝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40일 금식기도 3번 이렇게 적혀 있어. 20일 금식기도 몇 번. 그걸 명함에다가 딱 팠더라고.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그게. 야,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이런 마음도 있었지만, 아유, 굳이 이렇게 명함까지 적어가지고, 예, 만나는 사람들에게 명함 주면서 이렇게까지 할 필요성이 있을까? 뭐 그 목사님 나름대로 사연이 있었겠죠. 근데 지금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금식 기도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자기의 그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1절 말씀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이러면서 경건 훈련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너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너희들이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있다. 그런데 이런 외식하는 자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 계속해서 등장하는 문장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들은 이미 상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은 이미 상을 받았느니라. 이게 사람들의 칭찬을 통해서 이미 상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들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오히려 자신들의 위선만 쌓아 올리는 거예요. 위선만. 그러면 우리가 경건의 훈련을 할 때 이 세 가지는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먼저 구제할 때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은밀하게 하라는 거, 은밀하게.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을 도와줄 때 가능하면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님들은 그래서 지혜로워요. 어떻게 하냐면 누군가를 이렇게 도와줘야 된다고 이러면 이제 저한테 이제 맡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이름을 밝히지 않고, 그러면 제가 그냥 전해주면 누가 누가 이렇게 했습니다 라면서 이름을 밝히지 않고 우리 교회 성도가 그 사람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죠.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앞에 나타난 힘들고 어려운 내가 도와야 될 사람이 내 눈에 띄면 이 사람은 누구냐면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변장한 주님. 주님께서 변장하셔서 내 앞에 왔다. 그래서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지극히 작은 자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구제해야 되냐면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섬길 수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 사람이 예수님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과부가 됐든 고아가 됐든 힘들고 어려운 사람 누가 되었든지 간에 이 사람이 예수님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듯이 그렇게 구제하라. 이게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두 번째, 기도할 때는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서 공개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금지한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문의 초점이 뭐냐면 기도의 대상과 왜 기도를 하는지 그 동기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 사람에게 들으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너희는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도하라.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는 게 중언부언하지 말라. 중언부언하는 게 뭐죠? 자기도 기도하면서 도대체 뭔 기도를 하는지 몰라요. 근데 입은 계속 움직여요. 방언도 아니에요. 우리 한국 사람들 마음 가운데 뭐가 있냐면 지성이면 감천이다 뭐 이래가지고 말을 많이 하고 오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내 기도를 잘 들어주실 것 같다.
물론 뭐 100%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정확하게 알고 내가 기도할 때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저는 우리의 기도가 좀 더 가치 있는 기도를 많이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가치 있는 기도. 똑같은 기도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치 있는 기도. 그 기도가 뭐냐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기도를 한번 가만히 분석해 보세요. 여러분의 개인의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이 많습니까? 아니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그러니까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더 많습니까? 우리 기도가 가치 있는 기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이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금식할 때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평소처럼 하고 다녀라, 이런 얘기. 금식한다고 막 인상 쓰고, 응? 마치 날 좀 알아줘라, 나 금식하고 있다 이러면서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을 알리기 위해서 인상 쓰고 그 다음에 머리도 부시시하고 이렇게 다니지 말고 머리에 기름 바르고 얼굴 씻고 평소처럼 그렇게 하면서 금식 기도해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들 사람에게 알릴 필요도 없고 보일 필요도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뭐 금식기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경건 훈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 금식기도에 도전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사순절 절기 기간 동안에 내가 직장 다니면서 막 일주일씩 3일씩 금식기도하고 이 준비도 안 되고 해보지도 않았는데 처음부터 그러면 힘들어요. 이게 처음에는 그냥 저녁 금식, 내가 한 열흘 동안 저녁 금식 하겠다. 그래서 한 끼, 하루에 한 끼부터 시작을 해서 나중에 두 끼, 나중에 이제 물만 마시면서 금식 기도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목회자로서 금식 기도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마치 투쟁하듯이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이거 응답 받아야 되는데 내가 이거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니까 내가 그냥 금식 기도하면서 난 매달려서 기도할 거야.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금식 기도하면서 가장 얻을 수 있는 가장 영적인 유익이 뭐냐면 금식 기도하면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든 죄를 고백하는 시간이 되어야 돼요. 이게 금식 기도의 가장 가치 있는 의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금식 기도를 마치 자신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금식 기도를 그렇게 사용할 때가 많아요. 물론 그것도 100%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런데 금식 기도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는 죽었습니다. 내 안에 예수가 살아야 되는데 여전히 내가 살아있네요. 하나님, 나의 모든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여전히 살아있는 나를 통해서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는 이 잘못된 욕망, 하나님 죽여주옵소서. 사실은 이게 영적으로 봤을 때 가장 가치 있는 금식 기도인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구제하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금식 기도하는데 숨길 수는 없죠. 100% 어떻게 숨깁니까? 저도 20일 금식 기도하니까 한 10kg 빠지니까 사람이 살이 완전히 빠지면 사람들이 알죠. 주변 사람들이. 우리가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것을 숨길 수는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의미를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기도는 절대로, 그리고 구제하고 금식할 때 절대로 사람 앞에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는 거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거룩한 욕구가 여러분의 안에서 불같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 시대에 들어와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잘 안 하는 게 이런 훈련들입니다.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우리 교회에서 이제 큐티 하잖아요. 큐티도 꾸준히 여러분들 습관이 되도록 훈련하면 여러분들의 경건 훈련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는 사람은 알아요. 하시는 분은 알아요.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좋은 건지. 참된 경건을 통해서 주님의 거룩함에 동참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경건의 훈련을 했습니다. 하루에 3번씩 기도하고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구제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의도는 다른 데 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위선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구제하든지 기도하든지 금식할 때 하나님, 우리 자신은 드러나지 않게 하게 하시고 사람을 대상으로 하지 않게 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며 특별히 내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하는 거룩한 욕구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